삼성이 이번에는 김재윤을 영입했습니다. 올 시즌 불펜 강화 때문에 어려운 시기를 겪었는데 그걸 만회하고자 삼성은 지갑을 꺼내들었습니다. KT의 마무리 김재윤 선수를 영입했는데요. 심지어 이종열 단장은 김재윤 이외에도 새로운 불펜 투수도 FA 시장에서 눈여겨보고 있다, 이런 말을 했을 정도입니다. 삼성이 이렇게 불펜을 보강해서 중위권 도약을 노리고 있는 가운데 삼성에서 KT로 이제 보상 선수가 이적을 하겠죠. 김재윤 선수는 FA B등급입니다. 그러면 삼성이 보호하는 25명의 보호 명단 이외에 한 명의 선수를 KT가 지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린 대로 군보류, 육성, 2024년 신인 모두 자동 보호고요. 또 이번에 있었던 2차 드래프트로 삼성이 뽑은 선수 역시 자동 보호입니다. 최성훈, 전병우, 양현 이 선수는 보상 선수로 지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 먼저 말씀드리면서 보상 선수 명단 한번 함께 묶어보시죠. 원태인, 백정현, 최채흥, 우완 이승현, 좌완 이승현, 이호성, 이재익, 투수 김태훈, 최지광, 강민호, 김재성, 오재일, 류지혁, 김지찬, 이재현, 구자욱, 김현준, 김성윤. 이렇게 현재 주축으로 뛰고 있는 선수나 팀의 핵심 유망주인 이호성 같은 선수들은 꼭 보호해야 되는 필수 보호 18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정말 어지간하면 풀릴 일이 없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 7명을 채워야 되는 상황인데, 저는 삼성의 현재 상황을 고려해서 최대한 유망주를 보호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즉시 전력감인 선수도 분명히 있지만 이 즉시 전력감인 선수가 크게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미래 가치를 보고 유망주를 보호한 게 맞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7명을 묶어보면 박건후, 2023년 신인, 삼성이 호주 리그에도 파견해서 키우는 선발 유망주. 서현원, 2023년 신인, 긁어보지도 않은 청소년 대표 출신 투수 유망주. 황동재, 1차 지명 출신 2001년생 유망주. 현재 1군에서 통하지 않지만 분명히 발전의 여지가 있다. 김영우, 2003년생 2년차 유망주. 상당한 운동신경을 가진, 그것도 리그에 아주 귀한 유격수 유망주. 김재상, 2023년 신인, 운동신경이 좋은 내야 유망주. 최충연, 음주운전 이후 폼이 매우 떨어졌지만 그래도 25인에서 풀 정도는 아니다.
김서준, 2003년생 2년차 유망주. 삼성에 정말 몇 안 되는 150km를 던지는 유망주 투수. 자, 이렇게 25명을 한번 묶어봤습니다. 뭐 눈치를 채신 분들은 채셨겠지만 대부분의 선수가 1, 2년차 유망주들인데요. 그만큼 현재 삼성의 depth가 좀 약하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 전력이 될 급이 높은 유망주들을 주로 보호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KT가 탐낼 만한 보상선수 후보에는 어떤 선수들이 이름을 올릴까요? 한번 만나보시죠. 투수 문용익, 실력으로만 보면 묶여야 되는 1군 불펜. 그러나 어린 투수를 보호한다면 풀릴 가능성이 있음. 투수 허윤동, 팀에서 분명히 직전감으로 뽑았으나 프로에서 구속이 너무 안 오름, 상무 입대 예정. 포수 이병헌, 포수 김도환. 좋은 포수지만 이 둘은 세트로 볼 수 있음. 25인에 넣을만 하지만 전략적으로 둘 다 푸는 것이 좋음. 왜냐하면 둘 다 푼다고 둘 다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둘 중에서 남은 선수를 제3포수로 기용할 수 있음. 외야수 김태훈, KT에서 온 김상수 보상선수, 올해 눈에 띄는 모습 없었다. 외야수 이성규, 너무 안 터지고 있는 2군 본즈, 이제는 삼성이 포기할 때인가. 내야수 조민성, 아직 전혀 완성되지 않았으나 분명히 장타력에 대한 잠재력 있음. 내야수 공민규, 공맨, 99년생 군필 거포 유망주, 2군 성적이 매우 우수해서 타자 유망주를 찾는다면 픽할 수 있음. 투수 홍정우, 2023 시즌 성적이 많이 무너짐. 그러나 KT가 반등을 바라고 1군 즉시 전력으로 지명할 수 있음. 이 정도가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25인이기 때문에 20인에 비해서 보상 선수가 확 눈에 띄는 선수가 없는데 KT의 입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강철 감독이 투수를 상당히 잘 키우는 KT이기 때문에 투수를 뽑는다면 동기 소형준과 강현우가 있는 유신고 출신의 허윤동 선수를 지명한다면 상무 제대 이후 좌완 투수로 KT가 육성을 할 수도 있고, 지금 당장 쓴다면 문용익 같은 선수는 KT가 실제로 기량을 잘 향상시키기 때문에 데려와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타자를 원한다면 KT의 부족한 거포 유망주를 채우기 위한 선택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공민규나 조민성 같은 선수는 키우기에 따라서 분명히 주력 타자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자, 이렇게 삼성의 보호선수 명단과 KT로 갈 보상선수 후보를 한번 꼽아봤는데요. 정말 정신이 없는 가운데 계속해서 오피셜이 터지고 있는데 앞으로 새로운 소식이 들릴 때마다 이렇게 분석 영상을 업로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소식이 터질지 다음 소식이 저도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